근데 어저께네 제가 달러를 바꾸려고 하니까 안 바꿔주는 거예요, 또 환전소에서. 그래서 왜 안 바꿔주는데 라고 보니까 끝에 약간 찢어진 거예요, 조금. 아, 그래서 아, 또 열이 살 받는 거예요, 이제. 그래서 다른 곳에 가지고 가야겠다 라고 다른 곳에 가지고 가다가 안 되겠다, 뭐라도 좀 조치를 하고 가지고 가야겠다고 해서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지금 이 책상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풀로, 딱풀 있죠, 딱풀. 딱풀로 이제 앞뒤로 여러 번 발라가지고 이제 대충 붙였어요. 근데 찢어진 게 진짜 한 뭐 일 밀리미터? 이 밀리미터? 아, 이 밀리미터 채 안 돼요. 그래서 딱 붙인 다음에 그 돈 사이에 딱 집어넣었죠. 그러니까 이제 고정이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다른, 그 다음날 다른 사설 환전소에 가서 딱 내밀었어요. 깁으로 바꿔, 바꿔, 바꿔달라. 삐안 깁, 삐안 깁 대. 딱 딱, 딱 보죠. 이렇게 자세하게. 봄, 봐도 이제 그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제 흔들지 않는 이상 떨어지진 않으니까. 그래서 환전을 했는데, 여기에 이제 달러를 가지고 오시면 진짜 뭐 점이 찍혀져 있다든가 좀 찢어져 있, 있, 있다든가 이런, 이런 거 안 바꿔주니까, 음, 그거 이제, 어, 은행에서 돈 찾으실 때도 꼭, 꼭 확인하시고 한국에서 찾아오시면 됩니다. 한국에서 그 막 돈 보고 있으면 도대체 어느 나라 가시는데 그렇게 차-, 꼼꼼하게 보세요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러면 라오스요. <laughs> 라오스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.